오늘은 어디 한번 저 도토리 같은
아, 잘 놀았다. 여기다 너 가야지.
오늘은 저기에서 돈을 훔쳐야겠어. 조심히 조심히. 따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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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든
이게 뭐야?
따든.
너 누구냐고.
아, 조심히
너 누구냐고.
조심히
사람 말 좀 들어라. 누구냐고.
조심히.
그래, 누구냐고.
아, 목마르다. 야, 너 누구야?
<laughs> 잠깐, 여기 청소하러 왔어요.
야, 너 누구야?
물 청소. 물 청소.
아, 그렇구나. 빨리 청소해.
네, 알겠습니다. 이 상자에 일단은 먼지를 털어드리겠습니다.
빨리!
네. 안 돼!
너 뭐야? 너 뭐야?
안 돼!
야, 자식아!
야!
아니.
그 도둑의 형. 오늘은 나의 비벌. 야.
내 집에서 나가.
반드시 내가 복수를 하고 말겠다. 역시 조심히, 조심히. 역시 또 자고 있군. 내 동생이 말하던데. 아니, 내 동생 이미 죽었어. 원수를 질러주마. 갈 수도 없지?
아, 목마르다.
또!
이게 뭐야?
아빠가 왔다. 아, 복수를 갚아야겠어. 복수를.
뭐야? 동시에 죽은 거야? 야, 나도 죽고 너도 죽었어.
알아.
동시에 죽었어.
조심히, 조심히.
동시에 죽었다.
조심히.
동시에 죽었다.
너!
어딨어? 너 자식아, 너 어딨어? 자식아, 너 창문을 깨고 난리야.
<laughs> 그럼 도둑 상황극은 여기까지 끝.